댄스 강사의 한 달 수입에 대해 알아보겠다. 댄스 수업을 진행하는 강사에는 다이어트 댄스 강사, 에어로빅 강사, 실버댄스 강사, 줌바댄스 강사, 방송댄스 강사, GX댄스 강사 등이 있다. 사람들은 댄스 강사하면 수입이 적을 것이라고 먼저 추측하는 듯하다. 물론 댄스 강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바로 취업을 한 초보 강사의 경우는 그럴 가능성이 크다. 우선 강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바로 취업을 해야지 댄스 강사로서 살아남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내 주위에는 막연히 댄스 강사가 좋아 보이고 멋있어 보여서 댄스 강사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이 많다. 혹은 오랫동안 강사의 꿈을 꾸고 열망하다가 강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경우에도 바로 취업을 못하거나 자격증은 취득했고 실력도 쌓았는데 수업을 진행하는 법을 배우지 못해서 작품을 가르치는 법을 몰라서 강사로서 데뷔조차 못하고 꿈을 접는 경우가 많다. 아무리 훌륭한 멋진 선생님에게서 배우고 강사 자격증을 취득하였더라도 실질적인 강사가 되는 경우는 드물다는 뜻이다. 체계적인 교육으로 자격증을 취득하고 실습 교육을 통해 수업 진행 방법을 배우고 작품 설명하는 법을 배워야 비로소 강사로서 데뷔하고 강사로 취직을 할 수 있다. 세계 에어로빅 협회 노원지부는 자격증 취득은 물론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 강사의 수입은 주로 한 타임당 35,000원, 4만원, 45,000원, 5만원이다. 월, 수, 금 수업 주 3회 수업, 화, 목 수업 주 2회 수업, 월, 화, 수, 목 주 4회 수업, 월, 화, 수, 목, 금 주 5회 수업, 토요일 주말 수업 주 1회 수업이 있다. 주로 1시간당 5만원 수업은 어르신 수업, 실버 수업, 방송댄스 수업이 그러하다. 보통 다이어트 댄스, 에어로빅 수업은 1시간당 4만원이 제일 많다. 한 달에 1시간 오전에만 주 5일 다이어트 댄스 수업을 할 경우 시간당 4만원이면 한 달에 80만원을 번다. 한 달에 2시간 오전에만 주 5일 다이어트 댄스 수업을 할 경우 시간당 4만원이면 한 달에 160만원을 번다. 오전 수업은 주로 오전 9시, 10시에 진행되므로 주로 오전 11시면 수업을 끝마치게 된다. 저녁 수업도 이와 마찬가지로 생각하면 된다. 하루에 아침 저녁 4타임을 수업할 경우 300만원 이상의 수입을 벌 수 있다.
요즘은 새벽 6시, 6시 30분, 낮 1시 수업, 주말 수업도 있어서 그러한 수업도 추가해서 할 경우는 월 400만 원도 벌 수 있다. 댄스 강사들은 자신이 얼마나 많이 수업하느냐에 따라서 개인별 능력별로 수입을 증대시킬 수 있다. 세계 에어로빅 협회 노원지부에서 강사 자격증 취득 시 다이어트 댄스 강사, 에어로빅 강사, 실버댄스 강사, 방송 댄스 강사가 될 수 있다. 세계 에어로빅 협회 노원지부 송쌤에어로빅 문의 010-2260-5928입니다. 이제 댓글로 나의 꿈이 이루어졌다 라고 남겨보세요. 댄스 강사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